육십 년 만에 가장 현명한 결심, 금연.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환갑을 맞은 한 남성입니다. 어느 날 저녁 평소처럼 식사를 마치고 가볍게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가슴이 꽉 조여오면서 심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심장을 부여잡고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눈을 떠보니 응급실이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심장과 혈관에 문제가 생겨 급히 스텐트 시술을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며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이대로 내가 삶을 마감하는 걸까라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수술은 다행히 무사히 끝났지만 병실에 누워있는 동안 지난날의 생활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 아내와 여행도 다니고 건강하게 노후를 보내겠다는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이 한순간에 사라질 뻔했습니다. 그때부터 병원에서 열심히 치료를 받으며 담배도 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퇴원 후에는 건강한 생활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몸이 좋아지니 다시 담배 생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한 대쯤은 괜찮겠지라는 안일한 생각에 다시 담배를 손에 쥐게 되었죠. 집에서 담배를 피우다가 그 모습을 본 아내와 아들은 크게 실망했고 우리 가족은 심한 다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눈물로 말했습니다. 당신이 없으면 우리 가족은 어떻게 해요? 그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한순간의 욕심으로 가족들에게 얼마나 큰 걱정을 끼치고 있었는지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진심으로 담배를 끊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가족들의 응원과 지지 덕분에 조금씩 담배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건강도 눈에 띄게 좋아졌고 무엇보다 가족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지금은 아내와 함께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즐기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담배를 끊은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 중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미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처럼 큰일을 겪기 전에 지금 바로 자신을 위해 담배를 끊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놀랍도록 긍정적으로 변할 것입니다.